안녕하세요. DM피부과의 피부과 전문의 신영익 원장입니다. 요즘 흔히 100세 시대, 인생은 60부터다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피부과 의사로서 그 말이 피부에 와닿는 게 노화에 맞서 피부 나이를 되돌리기 위해 적극적으로 시술받고 관리하는 50, 60대 중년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 나이에는 폐경과 함께 신체 전반적인 변화가 나타나면서 피부 탄력 저하, 잔주름, 꺼짐, 처짐 등 노화 현상이 눈에 띄게 나타나기 시작하죠. 많은 분들이 화장도 안 먹어, 거울 보기 싫다, 사진 찍기 싫다와 같은 말씀 많이 하시는데, 노화를 늦추고 더 건강하고 젊어 보이는 얼굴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시술이 무엇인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중년의 피부과 시술은 달라야 한다. 왜? 그럼 먼저 중년의 피부과 시술은 왜 젊을 때와 다를까요? 20대, 30대의 피부 시술은 주로 미용적 목적, 즉 예뻐지고 싶어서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40대 후반부터 50, 60대에 이르면 목적은 달라집니다. 이미 진행되고 있는 노화 현상을 늦추고 무너진 얼굴 구조를 복원하는 것이 더 중요해지기 때문이죠. 그 이유는 첫 번째, 노화의 깊이가 다릅니다. 젊은 사람의 피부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풍부해서 가벼운 치료 또는 가벼운 자극만으로도 금방 반응을 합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피부 속 구조 자체가 약해지고 탄력 섬유가 현저히 감소한 상태입니다. 즉, 시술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더 많은 시간과 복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중년의 피부는 단순한 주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근육은 힘을 잃고 피부는 얇아지고 지방은 꺼지거나 아래로 처져 버립니다. 그래서 젊을 때처럼 단일 시술만으로는 해결이 어렵고 보톡스, 콜라겐 자극 물질, 리프팅 또는 볼륨을 복원시켜주는 필러 시술을 병행해야만 합니다. 세 번째, 자연스러움과 기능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중년은 단순히 예뻐 보이는 얼굴보다 피곤해 보이지 않고 나이보다 어려 보이는 인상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따라서 시술도 자연스럽게 변화되도록 디자인되어야 하며 과도한 볼륨이나 부자연스러운 리프팅은 오히려 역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피부 외에도 기능적 문제가 함께 나타납니다. 눈꺼풀이 처진다거나 입꼬리도 처진다거나 턱선의 무너짐 등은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이어지는 불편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미용과 기능을 함께 고려한 맞춤 시술 설계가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젊을 때는 무조건 예쁘게, 중년 이후에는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피부과 시술도 나이에 따라 전략이 달라야 하고 무작정 유행하는 시술을 하지 말고 전문가와 함께 복합적이고 정교한 설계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시술이 효과적이고 또 어떤 조합으로 받으면 더 만족도가 높을까요? 주름 개선의 기본인 보톡스가 중요합니다. 이마, 미간, 눈가 등 표정 근육으로 인한 주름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보톡스는 짧은 시술 시간으로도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안티에이징 시술이에요. 많은 분들이 보톡스 맞으면 얼굴이 빵빵해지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일부 필러의 경우 과도한 시술 후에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보톡스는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서 주름이 깊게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유지기간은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보통 5, 6개월 정도고 정기적으로 맞으면 주름이 깊어지고 고착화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잔주름과 탄력 개선엔 콜라겐 형성 물질 시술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 눈 밑이나 팔자, 마리오네트 라인처럼 근육보다는 피부 자체 노화로 인해서 생기는 주름에는 보톡스보다는 콜라겐 자극 시술이 더 적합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쥬베룩이나 쥬베룩 볼륨, 스컬트라와 같은 콜라겐 형성 물질 주사가 있어요. 본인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서 자연스럽게 잔주름 개선과 꺼진 부위의 볼륨을 채워주고 동시에 탄력도 올려주는 방식의 시술입니다. 특히 마리오네트 라인처럼 움직임이 많은 부위는 필러보다는 콜라겐 형성 물질 주사 시술이 더 자연스럽고 안전합니다. 세 번째, 눈꺼풀 처짐을 개선하기 위해 아이 울세라나 아이 써마지와 같은 시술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 5, 60대가 되면 눈 뜨는 힘이 약해지고 눈꺼풀이 처져서 무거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눈가 전용 리프팅 시술을 추천합니다. 아이 울세라는 피부 속 깊은 곳에 열을 전달해 탄력을 주고 리프팅 효과를 올리는 시술이고요. 아이 써마지 경우는 진피층을 자극해 콜라겐을 생성, 피부 자체의 두께와 탄력을 강화시키는 시술입니다. 이와 같이 시술을 받으면 눈꺼풀의 얇아진 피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눈 뜨는 힘도 한층 자연스러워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처진 볼살에 울세라 리프팅이 효과적입니다.
심부볼이 처지고 불독살처럼 보이는 중안면 및 하안면의 처짐은 많은 분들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 부분입니다. 이럴 때 울세라 리프팅을 추천드립니다. 피부의 근막층에 직접 초음파를 쏴서 열이 발생하게 하는 원리로 늘어진 피부를 타이트하게 당겨주는 시술입니다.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가 나타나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콜라겐 형성이 더욱더 진행되어 자연스럽게 개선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눈밑 꺼짐과 광대엔 볼륨을 키워주는 주사 또는 필러 시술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눈밑이나 관자 또는 광대 위쪽이 꺼지고 그림자가 보이기 시작하면서 얼굴이 피곤하고 나이 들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위에 쥬베룩 볼륨과 같은 콜라겐 형성 물질을 주사하거나 아니면 부드러운 필러로 자연스럽게 볼륨을 채우면 인상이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즉각적인 효과를 원하신다면 필러와 잔주름 개선, 탄력 개선까지 함께 되는 콜라겐 볼륨 주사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50, 60대 분들을 위한 안티에이징 시술을 알려드렸는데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한 번의 시술로도 거뜬히 5년 내지 10년은 더 어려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나이에 뭘 이러지 마시고 더 늙기 전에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지금도 충분히 멋지시지만 나를 위해서 더 어려지고 더 아름다워지시길 바랍니다.